횡성군 대표 브랜드인 횡성한우가 한국소비자협회가 주관하는 2024 대한민국 명가명품대상 지역 명품 브랜드 부문에서 10년 연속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대한민국 명가명품대상은 소비자에게 소비 이상의 만족감과 행복감을 주는 제품이나 기업을 발굴해 전문가 경영성 평가와 소비자 브랜드 인지도 조사를 통해 선정 수여합니다. 명품 한우의 도시로 알려진 횡성군은 1995년부터 횡성한우 명품화 사업 기본계획을 수립했으며 전국 최초로 횡성한우 군수품질 인증제도를 도입한 바 있습니다. 군은 향후 가축분뇨 등 유기성 폐자원을 이용한 친환경 에너지 복합타운을 설립해 가축분뇨 문제를 해결하고 동물복지 축산농장과 저탄소 축산물농장 인증 장려 등 미래 지속 가능한 친환경 한우 사업에 선도적인 역할을 해나간다는 방침입니다. 또한 횡성한우 농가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시험연구, 현장 실증, 기술 지원 등 3개 분야의 16개 세부 사업에 8억 원의 예산을 투입, 한우 농가의 경영난 해소에도 이바지해나간다는 계획입니다.